이번 시간에 우리 부분합 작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이제 부분합 기능을 이용하래요. 부분합 기능을 이용해서 표 1번에서 지금 이 데이터 표 1번에서 우리 반별로 출석 일수의 평균값을 계산을 하래요. 계산한 다음에 우리 성별별로 성명의 개수를 계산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평균하고 개수는 위에서 명시된 그 순서대로 처리해라. 위에서 명시된 그 순서대로 처리해라. 그 얘기는 반이 먼저 나왔죠. 그래서 이 반별로 우리가 출석 일수를 먼저 계산해야 돼요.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성별별로 성명의 이제 개수를 계산해라. 그렇게 이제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부분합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A의 2번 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마지막 데이터까지 F의 17번까지 싹 다 범위 지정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데이터라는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부분합하고 오른쪽 끝에 있죠. 이 부분합 선택해주면 됩니다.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부분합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뜨는데 맨 위에 보게 되면 어떤 걸로 이제 그룹으로 묶을 거야? 그거 이제 물어보고요. 두 번째 이제 물어보는 게 사용할 함수가 뭐야? 그렇게 이제 물어보고 세 번째로 이제 물어보는 게 부분합 계산할 때 그때 계산 항목 어떤 필드를 가지고 계산할 거야? 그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일단은 반별로 출석 일수의 평균값을 계산하라 그랬죠. 해서 그룹할 항목은 반으로 돼 있으면 되고요. 그때 우리는 출석 일수의 평균값을 구할 거니까 사용할 함수는 이제 평균이요. 그리고 우리는 평균값을 구하긴 구하는데 어떤 걸로 계산할 거야 물어봅니다. 그러면 우리는 출석 일수를 가지고 이제 평균값을 구할 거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선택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확인이요. 확인 버튼 눌렀더니 각각 이제 반별로 출석 일수의 평균값이 이렇게 쭉쭉 계산이 됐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해주면 지금 여기까지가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별별로 우리가 성명의 개수를 이제 계산해야 되겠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범위 잡혀있는 상태에서 다시 부분합이요. 자, 부분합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뭐 별로 볼 거다? 우리는 성별별로 볼 거다. 성별별로 우리가 성명의 개수를 계산하라 그랬죠. 해서 우리가 사용할 함수를 이제 개수를 바꿔주고요. 그때 이제 개수를 세긴 세는데 뭘 가지고 개수해라? 성명의 개수를 계산해라. 해서 성명에다가 체크 표시해주고 출석 일수는 원래 아까 좀 전에 우리가 한 게 있기 때문에 체크 표시가 돼 있거든요. 요거 이제 체크 표시 해제해주면 됩니다. 해서 계산 항목에 지금처럼 성명만 체크 표시가 돼 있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 버튼 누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처럼 두 번째 부분합을 만들 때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라는 거 요거 이제 체크 해제해줘야 된다고요. 이렇게 체크 해제해주고 확인 버튼요. 확인 버튼 눌렀더니 반별로 평균값도 있고 그리고 성별별로 성명 바로 밑에 보니까 3이다 2다 하고 성명의 숫자가 써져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성별별로 성명의 이제 개수를 이렇게 이제 구해준 거예요. 이렇게만 해주면 이제 부분합이 끝난 겁니다.
그래서 부분합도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여러분들이 부분합을 하기 전에 정렬을 먼저 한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합을 만들 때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라는 거 체크 해제해야 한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럼 요것도 이제 문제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